오늘은 어, 수요일입니다. 오늘도 여기 아이들 지금 세팅을 해갖고요. 지금 우리 삼색이 치즈는 서래 잘 먹고 있어요. 둘이서 막 누가 많이 먹나 하고 막 정신없이 잘 먹고 있죠. 삼색이 치즈가 자꾸 저 아이들 밖으로 나와서 음, 아이들 막 용감이가 도망을 가고 그래요. 여기 지금 또 음, 아이들 세팅해서 저리로 가거든요. 오면 여기 기다리면 어련히 삼색이 치즈가 더 많이 주거든요. 보면 하도 저 아이들 괴롭히지 말라고. 어, 정말 이래 삼색 치즈는 다른 애들보다 훨씬 많이 줘요. 그런데도 보면 말을 안 들어요. 지자리에 어, 있, 있을 생각도 안 하고. 우리 다롱이 용감이는 요즘 조금 그래도 어, 편안하게 밥 자리를 이래 만들어 줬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래도 이래 어, 불안하지 않게 잘 먹어요. 우리 다롱이는 여기 밥자리를 어, 만들어 주고는 아이가 엄청 어, 편하게 먹어요. 엄마 <laughs> 엄마 못 살게 굴지도 않고요. 어, 고깃밥은 항상 먼저 다 먹어요. 어, 차분하게 요즘은 음, 저를 봐도 이래 불안하지 않고 이래 쓰담쓰담해도 요즘은 잘 있어요. 쓰담쓰담 해달라고 어, 우리 다롱이는 이래 어, 고개를 이래 내밀고 그래요. 다롱아, 어서 먹어. 우리 용감이는 오늘 또 저 어, 삼색이하고 치즈 때문에 도망갔다가 왔거든요. 어, 도망갔다가 <laughs> 쫓겨서 어, 와서 그래서 제가 아이들 여기 아이들을 먼저 밥을 주고 사루터로 올라가요. 아니면 아이들이 어, 먼저 이래 조금 먹이고 올라가야 되거든. 그걸 영상에 찍지를 못해요. 여기 영상 찍고 저기 또 사루터 어, 세팅하면 이 손이 안 되거든요. 헉, 용감아 벌써 다 먹었어. 어휴, 저 봐요. 순식간에 용감이가 얼마나 요즘 용감이가 살이 이래 통통 이래 붙더만은 먹는 것도 엄청 잘 먹어요. 용감아, 응? 쫓겨갔다 오더만 아이가 막 더 잘 먹네요. 용감 맛있어. 요즘 용감이가 엄청 통통해졌죠. 그리고는 그 옆에 물을 제가 저래 물을 잘 놔놓은 게 먹고 나면 그 옆에 또 물도 이래 먹거든요. 꼭 저렇게 이래 물을 어, 또 맛있게 먹어요.
저 봐요. 제가 아롱이 자리 저쪽에도 여기 물 놔놓은 곳이 한 열네 다섯 군데나 돼요. 예. 그래서 저래 잘 먹어요. 물 먹어, 먹어. 물 먹어. 물이 진짜 필수적이거든요. 여기, 이, 여기만 해도 지금 물이 네 군데나 있거든요. 위에 두 군데 하고, 어, 위에도 두 군데 있고, 우리 아롱이 봐요. 또 아롱이, 아롱이 옆에도 항상 같이 해놓으면 아롱이가 먹고 나면 물을 먹고 그래. 어, 아이들이 정말 물은 필수적이더라고요. 물을 많이 먹어요. 아롱아, 허피스 구내염을 안 하거든요. 음, 조금 이래 다른 데 이래 길 아이들이 이래 물을 먹지 못해서 병을 더 많이 하거든요. 항상 저는 물을 이렇게 깨끗하게 매일 저렇게 아이들 밥 먹는 자리에 물을 항상 옆에 두거든요. 음, 그래서 그나마 여기 아이들이 조금 어, 병을 덜 하는 것 같아요. 또 병을, 병 조금 한다 싶으면 제가 얼른 약을 또 저 타서 먹여요. 어, 타서 먹이고 이러니까 빨리 아이들이 어, 회복되고, 아니면 약값도 초다불이 정말 막 상당히 들어갔거든요. 용감아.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이들이 밥을 먹고 물도 먹고 사람같이 그래 맛있었어. 그래서 물을 항상 저리 놔놔요. 어, 용감아, 응? 아유 아유 또 또 이제 올라가요. 저리가 이제 또 저래 갖고 저 올라, 올라가요. 어서 올라가. 그래. 옳지. <laughs> 아이. 여기도 보면 아이들 물 두 군데나 이래 어, 두었거든요. 매일 갈아줘요. 그리고 왜냐면 어, 공기 속에 이래 먼지가 내려앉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 끝나고 나면 항상 아이들 물 열 몇 군데 갈아 놓고 사료 투입시키고 어, 청소 저기 벤치에 또 청소하고 항상 할 일이 정말 많아요. 여기 오면. 그렇게 수, 수년을 한 덕택에 여기 아이들이 그래도 사람들한테 이래 어, 해모감 느끼지 않고 이래 그나마 아이들이 여기 조금 평화롭게 잘 있거든요. 우리 다롱이도 벌써 먹고 어디로 갔네요.
아마 제가 그냥 아이들 어, 먹고 난 자리나 여기 청소 같은 거 어, 엉망으로 이래 해 두었으면 어, 여기 아이들 더 이래 막 어, 조금 어, 아유, 우리 우리 하늘이 봐요. 막 벼락같이. 아유 하늘아, 어? 하늘이는 그나마 여기서 잘 정말 잘 뛰어 놀아요. 하늘아, 아유 우리 하늘, 하늘이 막, 아유 하늘아, 벼락같이 막, 어? 자 하늘이, 우리 하늘이, 자 하나 하늘이 밥 먹고, 어? 우리 하늘 밥 먹. 하늘이는 저래줘도 또 망가요. 우리 하늘이 맛있어. 어? 어제는 엄마가 너 밥 먹나 안 먹나 어, 보다가 좋아가, 좋아서 뒹굴뒹굴하고, 어, 아이들 밥 그래도 먹고 이래 평화롭게 있는 모습 보고 뒹굴뒹굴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참 부모의 마음은 사람이나 어, 동물의 모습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. 개낭아, 아마 개낭이가 또 저 위에 있네요. 개낭아, 개낭이가 또 저 위에 어, 있거든요. 조금 있으면 내려오면 줘야 되겠어요. 어, 하늘이하고 삐짐 했는가? <laughs> 저 위에서 가만히 있어요. 지금 개낭이가 저 위에 있어요. 위에. 여기에서는 잘 안 보이죠. 저는 아이들이 항상 어디 있는가, 안녕하세요, 잘 알아요. 우리 저 하늘이도, 예. <laughs> 하늘이도 보면 이렇게 이래 어, 어디 있는, 있, 있는가 보면 제가 금방 발견을 해요. 개낭이는 저 위에 있어요. 제가 일단은 오늘도 빨리 여기 아이들, 개낭이는 저리에 있으면 또 여기 내려와서 먹거든요. 어, 항상 똑같은 자리에서 아이들이 똑같이 이래 보면 음, 하루 일과가 똑같아요. 제가 또 다른 영상을 이래 잡지를 못해요. 아이들 밥 잘 먹고 여기서 그나마 평화롭게 어, 안정되게 살아가는 모습. 음.
여기도 물을 하나 이쪽에다가 둬야 되겠어요. 우리 다롱이가 이래 밥 먹고 나면 먹을 수 있도록 여기다가 물을 하나 둬야 되겠어요. 전에는 용감이하고 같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 있어. 근데 여기 물을 하나 또 작은 그릇을 하나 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또 우리 다롱이가 이래 밥 먹고 나면 어, 여기서 물도 먹고, 겨울 되면 또 얼어버려요. 엄청 여기 어, 춥거든요. 여기 겨울 되면 또 엄청 제가 벌써부터 이래 마음에 이래 준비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저부터가 이 손이 감각이 없어요. 왜냐하면 아이들 밥을 주기 때문에 장갑도 두꺼운 걸 끼지를 못해요. 이래 또 손이 요래 나와야 돼요. 장갑 이래 아이들 마음껏 이래 챙겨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겨울에 추울 때는 엄청 어, 또 힘듭니다. 힘들고 몸도 이래 너무 추워서 이래 어, 그렇고 많이 힘들어요. 우리 여기 아이들 어, 제가 힘든 만큼 아이들은 또 용감아, 용감, 용감 아줌마 보자. 웬일로 저, 아이고 아롱이를 딱 용감아, 그래도 자식이라고 아롱이를 저 딱 쳐다보고. 용감이가 아롱아 그래도 엄마 봐라 엄마라고 너 딱 쳐다보고 있고 그래. 보면 어연중에 그래요 아이들. 용감, 용감아, 아유 자식이라고. 용감 올라가지 마. 엄마하고 또 다툰다. 올라가지 마. 용감이가 또 올라가지 마. 저 엄마 쫓으려고. 너 또 엄마 쫓으려고 그러지. 아롱 엄마 쫓으려고 그러지. 어? 그래 엄마 엄마 가만히 놔놔. 엄마 이제 올라간다 이거. 너 그래도 잘 있나 싶어 걱정이 돼가 여기 앉아갖고 저기 아롱이 저쪽에 있는 자리를 어, 보고 있잖아요. 아유 엄마들은 다 똑같아요. 보면. 아롱아 그래도 봐라 엄마가 너 너는 엄마 못 살게 굴고 그래도 엄마가 어? 너 깨살 다 받아주고 그지? 여기 앉아서 하염없이 <laughs> 저쪽을 아롱이 아유 이, 이 개구장이 어?
이제는 저리로 올라가요. 아유, 그래도 안심하고 다 똑같아요. 용감이가 저쪽으로 올라갔어요. 아유, 부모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엄마하고 사이좋게 지내. 누가 그래 그렇게 엄마를 못 살게 굴고 그래. 어디 갔다가 <laughs> 일 년을 어, 어디 갔다가 와서. 어쨌건 오늘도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. 어, 지금 어, 날은 여기 화창하게 참 좋아요. 이렇게 이래 날이 이래 밝죠. 햇빛이 쫙 반사되죠. 어, 우리 아롱이도 앞으로 아롱이도 앞으로 엄마 말 잘 듣고 어, 착한 아들 되세요. 아롱. 응? 알았죠? 엄마 엄마 막 못 살게 굴고 그러면 안 돼요. 아이고, 아롱이 보통이 아니에요, 얘가. 아롱아, 응? 엄마는 봐라, 너 딱 그래도 그 앉아갖고, 응? 그러는데 어쨌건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. 항상 제가 여기 아이들 최선을 다해서 어, 힘 닿는 데까지 제가 어, 챙겨주고 이래 보살 어, 줄 것입니다. 제가 항상 그래서 제 몸이 아프면 어, 제 몸 아픈 것보다 여기 아이들이 걱정이 더 되거든요. 그래서 항상 제가 몸이 아프지 않도록 저도 잘, 어, 제 몸을 잘 다스려야 돼요. 여기 아이들을 위해서. 어, 다들 오늘도 행복한 시간들 어, 되시길 바랍니다. 우리 아롱이도 앞으로 엄마한테 효자 아들이 될 거예요. <laughs>